안녕하세요, 고릴라캠핑입니다. 이 영상의 체험단 선정일은 십이월 이십오일 수요일 크리스마스인데, 우리 그 직원분이 그날 파티를 한다 그래서 다음날 이십육일 목요일날 추첨하겠습니다. 오늘 제품 중에 뭐 조그마지만 크리스마스 용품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번 주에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시간을 못 빼서 오늘 촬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끝나고 제품을 받으셔야 돼요. 근데 보통 크리스마스 세팅하면 뭐 연초까지 계속 가잖아요. 트리도 그렇고 뭐 장식품도 그렇고. 오늘도 너무 늦게 시작해가지고 최대한 심플하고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길죠? 이거 캠빌의 사우나 텐트예요. 그냥 당겨서 뽑기만 하면 일 분 안에 설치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일단 좀 치워놓고, 어휴. 이거 그냥 심플하게 설치하는 거기 때문에 캠핑하시는 분들은 쉘터로도 사용하기도 하고 낚시하는 분들은 낚시 텐트로도 많이 쓰시는데요. 캠빌에서 그 제품을 개조해가지고 기가 막힌 컨셉으로 출시했습니다. 뭘 개조했냐면요, 우선 모든 원단에 다 폼을 넣어서 퀼팅했어요. 보기도 이쁘고 굉장히 보온력이 좋겠죠. 텐트에 패딩 옷 하나 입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에 위에 홀째 구멍을 뚫어서 모든 화목난로를 쓸 수 있게 해놨습니다. 연통 구멍으로 빼면 되잖아요. 게다가 한쪽 면에는 동그란 창을 만들고 나머지 삼 면에는 개방감 좋게 뭐 삼각형 이렇게 창문들이 있거든요. 한마디로 겨울에 화목난로를 떼면서 겨울 풍경을 볼 수 있게 만드는 겁니다. 물론 다 막을 수도 있고요. 자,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티피유장 쫙 둘려있는 거 답답하지도 않고 다 열어놓으면 개방감도 엄청 좋겠죠. 그리고 이거 뭐 사진처럼 화목난로 위에다가 맥반석을 놓고 거기다 물을 뿌려놓잖아요. 그럼 습기가 막 꽉 차가지고 사우나처럼 엄청 따뜻해집니다. 촬영한 영상 보니까 온도가 사십팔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그게 영하의 날씨로 촬영한 거래요. 그래서 사우나 텐트입니다. 문제는 이 텐트가 원래 매장에 입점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먼저 와디즈에 공개를 했어요. 그때 판매량이 목표한 것보다 칠천백십사 퍼센트 초과 달성됐어요. 게다가 재판매해달라고 요청하신 분이 이백사십 몇 명 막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매장에 못 들어왔습니다. 물량이 없어요. 많이 판매돼서 축하드리긴 하는데 우리 매장으로서는 참 아쉽죠. 어쨌든 매장에 들어가기로 한 거여서 물건 보내주셨으니까 제가 홍보라도 해드려야죠. 지금 다시 재생산해서 뭐 출시하기에는 좀 늦고요. 내년 겨울에나 뭐 주시길 바라야죠. 이거 온오프라인 뭐 어디서도 아마 구매하지 못하실 거예요. 구매하시려면 중고장터 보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당첨되시면 땡 잡으시는 거예요. 한 분 추첨해서 신통방통한 캠빌의 사우나 텐트 한 동 보내드리겠습니다. 캠프 삼육오에서 일산화탄소 경보기 네 개를 보내주셨어요. 여기 보시면 분명히 적혀 있는데 뭐 제로 씨오, 그 다음에 제로 씨오 플러스, 스마트 듀얼, 뭐 제로 씨오 플러스, 스마트 제로 씨오 막 이렇게 써 있거든요. 대충 보면은 일단 듀얼이란 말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일산화탄소 경보랑 이산화탄소 경보가 다 되는 거예요. 우리 일산화탄소 경보는 들어봤어도 이산화탄소 경보는 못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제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어, 요 camo도 있고 화이트 있고, 요거 요렇게 생긴 거 또 이거 매다는 거겠죠. 블랙 화이트 있고, 여기도 매달 수 있는 고리가 이렇게 있어요. 자, 이산화탄소 중독은 뭐냐면요, 우리 밀폐된 곳에서 숨 쉬면 산소는 줄어들고 이산화탄소는 늘어나잖아요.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지면 중독되는 겁니다. 우리 창문 다 닫고 운전하다 보면 졸리기도 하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그 졸린 것도 약간 이산화탄소 중독의 일종이에요. 그래서 특히 차박하시는 분들은 꼭 알아두셔야 돼요. 차박하시는데 창문을 다 닫고 난방기 틀고 주무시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주무시다가 뭐 돌아가신 분들 뉴스가 많이 있어요. 찾아보시면 무조건 일정 부분 뭐 이렇게 열어놓고 공기가 유입되게 해야 돼요. 특히 엘피지 차량은 더 위험합니다. 그 엘피지 가스 뭐 불완전 연소돼서 안으로 들어오기만 하면은 바로 중독이에요. 그건 굉장히 위험해요. 몇 분 안 걸려요. 습관적으로 뭐 난방하실 때 환기 잘 하시고 뭐 ventilation이나 이런 것 좀 개방해 놓으시는 분들은 그냥 일산화탄소 경보기만 쓰셔도 되는데, 내가 초보다 뭐 얼마큼 개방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웬만하면 이걸 거예요 아마. 어, 이거 보면은 스마트 듀얼 이렇게 표시됐어요. 그러면 듀얼은 일산화탄소, 일산화탄소 다 경보하는 거고요. 스마트는 뭐냐면요, 여기 어, 스마트가 이것만 써있나? 어, 두 개가 스마트네. 경보기 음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조절하냐면 일산화탄소 경보야 사실 거의 안 울리죠. 우리 잘 대처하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산화탄소 경보는 이산화탄소 농도만 높아지면 울리는 거예요. 한마디로 야 환기해 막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주 울릴 수도 있죠. 우리 추우니까 문 다 닫아놓고 잠깐 이렇게 저녁 먹을 때는 이렇게 뭐 환기 안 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소리는 안 들려드릴게요. 이거 뭐 담배 펴서 막 테스트한 거 들으셨죠? 소리가 엄청 커요. 깜짝 놀라서 경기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 경보는 조금 볼륨을 조절하는 것도 괜찮죠. 이거 뭐 스마트 듀얼 뭐 풀옵션 다 들어간 것도 뭐 저희 매장에서 뭐 전체적으로 오, 육만 원이면 사요. 이 캠프 삼육오 이 경보기 이 제품이 꽤 종류가 많습니다. 일단 뭐 네 개 보내주신 건데, 아, 디자인도 이쁘고요. 한번 켜볼까요? 자, 이렇게 화면이 들어왔는데 이거 비, 비닐을 떼어야 보이실라나? 어차피 안 보이실 거예요. 자, 안 보이시죠? 자, 이게 몇 피피엠인지 뭐 이런 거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온도, 습도 다 나와요. 어, 배터리 별로 없다고 소리 나네요. 꺼야지. 이렇게 배터리 별로 없다고 소리 나면은 당연히 충전해야죠. 다 C타입 충전, 전체적으로 다 C타입입니다. 왜냐면 배터리 없으면 또 위험하잖아요. 이 제품들 뭐 공통된 사항이 뭐냐면요, 이렇게 다 걸 수 있게 돼 있다든가, 그 다음에 온습도 다 표시되는 거, 그리고 C타입 충전, 게다가 다 이렇게 자석으로 붙어요. 이렇게 다 붙죠. 자력도 괜찮네요. 다 잘 붙어 있어요. 그리고 별매로 이렇게 뭐 이거 아무거나 다 들어갈 수 있는 요 이브이에이 가방을 하나 주셨거든요. 이런 것도 별매로 사실 수 있습니다. 자, 겨울에 캠핑 하시는 분들, 난방기 쓰시는 분들 꼭 뭐 어떤 제품이든 하나 꼭 구매하시고요. 오, 육만 원대면 뭐 목숨값보다 싸니까 쓸 수 있잖아요. 이거 네 분 추첨해서 하나씩 드릴 건데요. 가방은 직원이 맘대로 아무데나 하나 껴드리라고 할게요. 이렇게. 자, 제라에서 아주 강력하고 재미있는 토치가 나왔습니다. 그림 보이시죠? 제라의 건토치거든요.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긴 총같이 생긴 건토치입니다. 오, 총 보니까 자랑하고 싶은 게 하나 있네요. 제가 군대 훈련소에서 전체 육백 명 중에 교육 일 등에서 사단장님 표창 받았거든요. 제가 사격도 일 등 했습니다. 제가 공부는 좀 못했어도 잡기에 능해요. 초등학교 때는 오락실 아저씨가 오락실 기계에 못 앉게 했어요. 오십 원 넣고 끝까지 한다고. 이 오락자라는 게 자랑거리가 될지 모르겠는데 성인이 돼서 왜 오락실에 우리 테트리스 있었잖아요. 테트리스는 밥만 먹여주면 끝도 없이 했습니다. 계속 구십구 판이거든요. 아, 제가 군대에서 일 등 한 거 증거 영상 보여드릴 수도 있는데 아, 못 보여드려서 아쉽네. 제가 집에 미리 전화해가지고 동생한테 퇴소식 때 캠코더를 가지고 오라 그랬어요. 캠코더에 그 당시 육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테이프 뭐 배터리 이렇게 있잖아요. 그 동생이 진짜 아무것도 없이 캠코더만 가져왔어요. <laughs> 황당해가지고. 그래서 영상을 못 남겼습니다. 자, 이거 화력이 무려 팔천육십 킬로칼로리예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이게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 우선 요 아래 홈 있죠. 여기다가 이소가스를 바로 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요렇게 아답터가 들어있거든요. 요 아답터를 꽂으면은 부탄가스도 꼽을 수 있고요. 그것뿐만 아니고 밑에도 홈이 있어요. 여기다가는 연장 호스를 꼽을 수 있습니다. 호스를 꼽아서 요거 연결할 수도 있고, 여기다 아답터 꼽아서 요렇게 연결할 수도 있고, 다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직접 연결하지 않고 호스를 이용하면 뭐가 좋죠? 그렇죠. 가스가 바닥에 있으니까 이게 길거든요. 자, 이 길이가 뭐야? 일 미터 넘는 것 같아. 이렇게 놓고 쓰면 어떻게 되죠? 안 무겁잖아요. 가스가 바닥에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토치 쓰시면 돼요. 오늘 심플하게 제가 여기다 꼽아놓고 화력만 보여드릴게요. 자, 쏩니다. 열고 딸깍. 오! 이 화력 보이세요? 소리? 와, 보이실라나? <laughs> 어마어마하죠? 자, 기가 막히네. 그리고 이 재질이요, 요, 요 겉에 재질, 요게 나일론 글래스인가? 진짜 총 만들 때 쓰는 재질이래요. 그래서 이거는 뭐 발로 밟거나 차로 밟고 지나가도 안 깨진대요. 와, 이거 다 금형 파서 한국에서 만드신 거거든요. 돈 많이 투자하셨어요, 대표님. 재밌는 장난감이어서 이거 얼마 들었을까? 돈 엄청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 암튼 화력 좋고 멋있고 뭐 이런 토치 필요하신 분들 가까운 고릴라 캠핑에서 구경해 주시고, 요거는 아마 금요일날 출고돼서 토요일날 택배 도착하는 시간에 매장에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온라인가랑 매장가랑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급하신 분들은 매장에서 구매하시고 천천히 사실 분들은 인터넷에서 구매하셔도 돼요. 근데 기왕이면 우리 매장에 사주시면 좋죠. 자, 제라 건토치 한 분 추첨해서 이렇게 세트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것도 토치인데요. 니드코의 파이로 고화력 가스토치입니다. 제가 웬만하면 한 방송에서 겹치는 거 뭐 촬영을 안 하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신제품 많이 안 들어오는 비수기에다가 제가 자주 촬영을 못하니까 어쩔 수 없이 같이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야, 이게 제라토치보다는 화구가 더 커요. 모양은 이게 더 편한가 불편한가 이런 방식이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모르겠어요. 직접 느껴보시고요. 이것도 일반 이소가스 되고 여기 아답터가 또 들어있습니다. 요거 꼽아놓으면 부탄도 쓸 수 있어요. 이거 똑같이 이소가스 껴서 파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파워가 칼로리로 나오지 않고 천팔백 도씨라 그래요. 자, 여기서 나오는 불이 천팔백 도씨까지 올라간다는 겁니다. 요거는 요 스위치를 이렇게 위로 올려서 어, 이렇게 들고 있다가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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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화하는 방식이에요. 자, 화력은 부득이하게 비교하게 됐네요. 여러분이 알아서 판단하세요. 저는 뭐 결론 안 내겠습니다. 자, 돌리고 와, 소리, 소리 들리세요? 오, 요 정도만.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힘있게 나가는 거는 제라가 더 있는 것 같고, 이거는 넓게 넓게 퍼지는 것 같아요. 시연해서 보여드렸으니까 개인적으로 더 마음에 드는 거 구매하시고요. 자, 디자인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한 분 추첨해서 자, 니드코의 파이로 고화력 가스 토치 요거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아스에서 가습기를 보내주셨습니다. 무아스 제품이니까 또 보나마나 품명이 길겠죠. 무아스 이 리터 듀얼 미스트 무선 무드등 가습기예요. 설명 끝났습니다. 요걸로. 자, 이렇게 어 이거 손잡이 어디 갔지? 아, 손잡이 여기 있나? 아무튼 요 사진 보여드릴게요. 손잡이가 있어요. 손잡이가 있어서 아무데나 들고 다닐 수 있는 거고, 위에가 독특해. 위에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이게 왜 이렇게 생기냐면요, 여기 틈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게 쏟으면 물 쏟아져요. 사용 중에도 물을 보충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어, 기가 막힌 시스템입니다. 이거 물 대충 조금 넣었는데 이 리터면 어마어마하죠, 가습기에서. 그래서 그냥 무선으로 쓰면은 배터리가 다 하는 뭐 최대 일곱 시간 쓸 수 있고, 유선으로 연결해서도 쓸 수 있거든요. 그러면 물이 다 하는 최대 사십 시간까지 쓸 수 있어요. 어마어마하죠. 장박하시는 분들은 이거 뭐 연결해서 그냥 계속 쓰면 되는 거죠. 장박하실 때 뭐 팬히터 같은 거 쓰면은 굉장히 건조해지거든요. 이거 시간당 가습량이 무려 백사십 밀리리터예요. 켜볼까요? 자, 그럼 여기 엘이디가 나오는데, 자, 눌러볼까요? 아, 듀얼 두 줄로 나오죠. 습도가 육십육 퍼센트라고 나오네요, 여기. 자, 이렇게 듀얼로 나오는 거예요. 이건 보이시죠? 듀얼. 그 다음에 한번 누르면 이것도 왔다 갔다 될 거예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요게 제일 좋아요. 더 오래 가고. 보이시나 모르겠네. 그리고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무드등이 들어왔거든요. 보이시나 이거? 아, 진짜 은은하게 무드등이 들어왔어요. 요 무드등은 그냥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밤에 이렇게 이쁘게 들어옵니다. 이거 사용하면서 물을 보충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쓰면은 사십 시간을 쓸 수 있잖아요. 유선으로 연결해서. 그럼 뭐 빼서 닦고 할 필요 없이 그냥 또 물만 부으면 되니까 끝도 없이 쓰는 거죠. 당연히 타이머 기능도 있고요. 뭐 여섯 시간, 열두 시간 뭐 이렇게 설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C타입 충전. 이게 물건이 좀 몇 개 더 왔어요. 왜 이렇게 많이 주셨나 했더니 우리 직원들이 마음에 든다고 샀대요. 얘네들은 도매가로 살 수 있잖아요. 저도 사고 싶네요, 이거 진짜로. 자, 이거 너무 좋으니까요. 고릴라 캠핑 가시면 꼭 구경하시고요. 유튜브 체험단 상품으로 두 개 주셨습니다. 두 분 추첨해서 하나씩 보내드릴게요. 요거 하나는 요거거든요. 물 버리고 깨끗이 닦아서 드릴게요. 자, 이건 벨락에서 나온 스테인레스 오더 그릴이거든요. 그냥 심플한 그릴이에요. 근데 요렇게 파우치까지 포함입니다. 파우치 열면 자, 이거 그릴이에요. 이거 뭐 너무 심플해서 설명드릴 것도 없어. 근데 이게 오파이 굵기로 만든 진짜 국내산 스테인레스거든요. 그래서 막 저가형 막 이런 건 아닙니다. 단가 좀 있어요. 묵직하고. 벨락의 아이지티 insert 아시죠? 뭐 사진처럼 이런 거 요거 많이 쓰시는데 그냥 그 insert에 버너 놓고 버너 위에다가 뭐 올려놓기 좀 불안할 수도 있잖아요. 막 무거운 거나 큰 거 올려놓으면. 그래서 insert 위에 이렇게 사진처럼 딱 거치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벨락뿐만 아니고 뭐 스노우피크 뭐 기타 등등 뭐 다 호환되는 제품입니다. 묵직해요 진짜. 그리고 그냥 그 insert랑 버너랑 쓰시는 분들은 이거 올려놓으면 그냥 평평한 테이블이 됩니다. 안 쓰실 때도 뭐 여러 가지 올려놓을 수 있는 이런 테이블로 만들어줘요. 아, 한 분 추첨해서 벨락의 스테인레스 오더 그릴 요거 이렇게 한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블랙스미스의 Relax Chair Cover Pine이에요. 새로운 패턴인데 이게 왜 파인이지? 파인애플 컬러도 아니고 뭐 파인 자국이 이렇게 있네. 하여튼 뭐 그런 건데 이거 다들 아시죠? 이거 새로운 디자인인데 십 밀리미터짜리 프리미엄 극세사 쓴 거예요. 엄청 부드러워요 진짜. 이거 국내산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알러지 염용 인증까지 다 받은 거예요. 알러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사진처럼 자동차에 놓고 쓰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이거 체어에 껴서 한번 앉아봤는데 진짜 푹신푹신하고 따뜻해요. 두께가 이게 와, 몇 센치야 이게. 어마어마하게 두껍거든요. 껴볼까요? 릴렉스 체어에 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체어에 뒤에 보시면 이렇게 홈이 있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그냥 껴주기만 하면 돼요. 딱 맞습니다. 요렇게 끼우고 앉아 있으면 되는 건데, 자, 보여드릴까요? 자, 한번 매장 가서 <laughs> 이거 앉아보세요. 진짜 푹신푹신하고 자동 엉따 됩니다. 아, 신세계네 진짜. 자, 한 분 추첨해서 블랙스미스 Relax Chair Warmer Pine 요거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서도 많이 보여드렸던 레드스노우의 팩가방 시리즈인데 너무 잘 아시죠? 이거 와이드 대형 버전입니다. 색깔은 블랙하고 카키랑 탄색이 있거든요. 보이시죠? 블랙 카키. 근데 무슨 색깔로 보여드릴까? 하나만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탄색으로 보여드려야겠다. 이거 뭐 많이들 보여드려서 보시기만 해도 아실 거예요. 자, 지퍼를 이렇게 열고 벌리면 여기 이렇게 테두리에 와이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벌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딱 각이 잡히죠. 안에 주머니 있고, 오, 딱딱한 게 있네. 요거는 이렇게 사이드에 넣어주시면 각이 딱 잡히는 거. 자, 이렇게 옆까지 각 잡아놨습니다. 이제 뭐 팩하고 망치 뭐 이런 거 말고도 뭐 도끼, 뭐 토치 등등 엄청 많이 넣어갖고 다니실 수 있어요. 요거 기존 제품하고 사이즈 비교한 사진 보여드릴게요. 길이도 길어졌으니까 뭐 톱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요. 접이식 톱, 원단 코듀라인 거 아시죠? 미국 코듀라사의 원단 천데니아예요. 뭐 내구성은 보나마나 엄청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데이지 체인 있고, 여기 와펜 붙이는 것도 있고요. 게다가 어, 이게 몇 호야 지퍼가. 자, 지퍼가 와이케이케이입니다.
부드럽게 이렇게 잠그는 거 딱 봐도 좋아 보이죠? 양쪽에 이렇게 D링도 있어요. D링 두 개. 아무튼 그냥 무지 좋은 백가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 자, 세 분 추첨해서 하나씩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제품은 사진으로 보여드려야 돼요. 카즈미의 필드 레노칸 집게입니다. 이거 택배 사정이 있어서 내일 도착한대요. 근데 제가 진짜 촬영을 뭐 자주 못하니까 지금 그냥 소개시켜드려야 될 것 같아서 사진으로라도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뭐 허공에 마임으로 할게요. 자, 그립감이 엄청 좋은 원목 손잡이, 이렇게 홈 막 파 있는 거 아시죠? 그리고 카즈미 레노칸 시리즈 쓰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이게 본체가 다 스테인리스거든요. 근데 엄청 이쁘고 레트로한 뭐 그런 색깔이에요. 저도 실물은 못 봤지만 요 끝에 짚는 부분 있잖아요. 이게 진짜 멋있게 생겼어요. 이 제품만 있어서 제가 이것저것 찝는 거 딱 보여드렸을 텐데 여기 끝부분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게 이게 불꽃을 형상한 거래요. 길이는 사십 센티미터여서 딱 수집게로 쓰기 좋고요. 잘 보이시죠? 제품 착한 사람한테만 보여요. 이 레노칸 나이프랑 같이 걸어놓은 사진 보여드릴게요. 자, 진짜 고급스럽고 잘 집히는 뭐 그런 숫집게요. 자, 찝어볼까요? 오, 잘 집혀요, 잘 집혀. 오, 이렇게 이렇게. 이 뭐 하는 짓이야 이게. 가까운 고릴라캠핑 가시면 꼭 구경해주세요. 한 분 추첨해서 카즈미의 필드 레노칸 집게 요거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포레스트유의 총알팩이거든요. 지금같이 겨울철 땅 얼었을 때 사용하기 너무 좋은 팩입니다. 자, 요거는 총알팩 프로예요. 기존 버전도 있는데 요거는 업그레이드해서 프로로 나온 겁니다. 근데 모양이 독특하죠. 요 끝부분이 요렇게 팔 밀리미터 뭐 육 밀리미터래요. 요렇게 자, 총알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총알팩입니다. 이게 국내산 보론강이라는 뭐 하여튼 그런 엄청 튼튼한 재질로 만들어진 거고요. 이거 인터넷에 리뷰 보세요. 사람들 난리도 아니에요. 어마어마합니다. 다 국내에서 만든 거고 뭐 디자인, 실용신안, 뭐 특허 다 등록된 겁니다. 아무래도 처음 박는 부분이 얇으니까 더 박기 쉽겠죠. 이렇게 요 대가리도 그냥 이렇게 일자로 있는 게 아니고 약간 넓거든요. 나사처럼 이렇게. 안 보이시나? 보이시나? 그러면 망치 힘이 두 배로 받아진대요. 여기서 더 박기 쉬운 겁니다. 겨울에 일반 단초팩 박다가 뚜껑 열리신 분 많죠? 박히지도 않고 뭐 박았다가 뺄 때 휘어지고 뭐 이건 그럴 염려가 없습니다. 아까 직원들이 밖에서 테스트 했는데 너무너무 좋다 그러네요. 그냥 인터넷에서 각종 온라인 리뷰 한번 보세요. 난리도 아닙니다. 자, 오로지 요 십오 센티미터만 있고요. 이거를 무려 열 개들이 세 상자나 보내주셨어요. 겨울에 캠핑 가시는 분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요거 꼭 구매하시고요. 자, 세 분 추첨해서 한 박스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요거 상품 주시면서 센스 있게 또 설명하라고 이렇게 따로 낱개로도 보내주셨어요. 하, 센스 짱. 자, 이 아이들 때문에 제가 크리스마스 전에 촬영하려고 했던 거거든요. 어쨌든 뭐 이렇게 됐으니까 레토의 크리스마스 선물 상자 스노우볼 무드등이에요. 세 가지 색깔인데 아, 선물처럼 이렇게 리본이 있네요. 리본이 있고 스노우볼 맞죠? 이거 이렇게 눈 내리는 거. 근데 자, 화이트는 눈사람, 요거 레드는 뭐 디즈니가 하여튼 뭐 애기가 선물 받고 좋아하는 뭐 그런 거고요. 트리 있고, 요거는 트리 옆에 산타 할아버지인가? 네, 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요건데 무드등이니까 켜서 보여드려야겠죠. 소리는 안 나는 거예요. 소리 나는 거 사실 시끄럽고 별로잖아요. 아, 요거 참 배터리 들어가는 겁니다. 투에이 배터리 두 개씩 들어가는 거고, 아, 쓰리에이 배터리 이렇게 두 알씩 들어가는 거고요. 특별히 설명드릴 게 없는 거니까 불 끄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겁니다. 요렇게. 와, 생각보다 너무 밝은데요? 보이시죠? 눈 내리는 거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야 돼 한번. 자, 감상하세요. 이거 반짝이 눈이 움직일 때마다 불빛이 이렇게 바뀌어요. 신기하네. 또 볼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야, 신기해요. 여기 막 반짝반짝해져요. 크리스마스 날 밤에 켜놓으면 너무 이쁘겠죠? 요거 색깔별로 두 개씩 주셨거든요. 제가 이거 그냥 한 분당 두 개씩 드리려다가 크리스마스니까 더 많은 분들 선물로 당첨되시라고 여섯 분 추첨해서 하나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요거 세 개는 건전지까지 넣은 상태로 드릴게요. 자, 리빙 디노에서 나온 신제품인데요. 디노. 자, 리빙 디노 공룡이네요. 디노. 이거는 물에 담그면 이렇게 뿌는 거 아시죠? 그런 타올입니다. 하나는 휴대용 비치 타월이고요. 큰 비치 타월. 이거는 칠십에 일 미터 사십이에요. 어마어마하죠. 칠십 센티미터에 일 미터 사십. 진짜 대형 비치 타월만한 거고, 요거는 칠십에 삼십 맞나? 칠십에 삼십 맞아요. 칠십, 삼십짜리. 그냥 일반 수건 사이즈. 이 제품들은 백 퍼센트 식물성 생분해성 원단. 이래가지고 그냥 버려도 자연분해됩니다. 친환경이에요. 그렇다고 막 버리시면 안 되고 바닥에. 그리고 방부제, 형광증백제, 포름알데히드 세 가지 다 없는 뭐 그런 인증까지, 국제 인증까지 다 받은 거고요. 저는 캠핑 가면 이박 삼일까지는 샤워 안 하거든요. 그럴 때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죠. 그냥 막 닦으면 되니까. 여기 있네요. 여행, 캠핑, 스포츠, 경기장, 등산, 낚시, 골프, 수영, 해변. 골프, 골프 치고도 샤워 안 하고 이걸로 딱 좀 그렇지 않나 이건? 아무튼 보여드릴게요. 물 가져와서. 아, 요거는 한 장씩 들어있고, 요거는 어, 타월이 스물다섯 개씩 들어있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요거 하나 뜯어야겠네. 자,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자, 이렇게 오, 오, 이십오 개 들어있는 거고, 어쩔 수 없이 하나 뜯어야겠어요. 보여드리려고. 자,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마치 스카치 테이프만 해요. 자, 물 담아올 때가 마땅치 않아서 쟁반에 담아왔어요. 타월 두 개 한꺼번에 넣어볼게요. 얼마나 빨아먹는지. 엄청나게 빨아먹을 것 같은데 이거. 짠! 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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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물이 없어졌어. <laughs> 물이 없어졌어. 더 부어. 자, 충분히 적셔졌네요. 오, 타월부터 볼까요? 비치 타월. 우와. <laughs> 미쳤다. 우와. 이만해요, 이만해. 대박. 진짜 일 미터 사십. 우와. 칠십에 일 미터 사십 엄청납니다. 저 오늘 사무실에서 자는 날이거든요. 물 묻힌 김에 요걸로 닦고 그냥 잘게요. 어우, 잘 됐다. 귀찮은데. 그리고 이거는 일반 타월 칠십에 삼십. 음, 자, 요만합니다. 좀 작은 타월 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닦으면 되는 거야. 어우, 시원해. 이거 건조도 되게 빠르거든요. 여러 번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빨아서 재사용하나? 들어오니까 빨아야겠죠? 아무튼 일반 뭐 물티슈 재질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약간 천 같아요. 사실 이거 워크업에서 먼저 팔았거든요. 일하시는 분들 뭐 이렇게 간단히 닦고 쓰시라고 파는데 너무 잘 팔려갖고 고릴라 캠핑까지 입점시킨 거예요. 큰 비치타월 하나에 뭐 천 얼마? 이거는 이십오 개 뭐 몇천 원이 엄청 쌉니다. 캠핑 가서 애들 막 씻기 귀찮고 뭐 또 날씨도 춥고 이럴 때 그냥 요거 하나로 그냥 대충 닦여서 재우세요 그냥. 자, 이거 한 부 추첨해서 이거 오십 개 아니죠, 사십구 개죠. 하나 썼으니까 요거 비치타월 네 개 이렇게 한꺼번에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베스트 댓글상입니다. 요거 아름다운 참수에서 주신 라이스 스푼, 이거 진짜 너무 편하고 유용하다고 말씀드렸죠. 한번 써보시면 알아요. 요거 하나, 그리고 에이스 스페이드의 우드 그립 집게 개인데 여기 여기 우드, 이렇게 양쪽으로 우드, 진짜 우드예요. 원목 있는 거 이거 무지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가격이 말도 못해요. 가성비 짱 에이스 스페이드. 그리고 요거는 비겐트에서 주신 도끼칼 케이스까지. 그리고 이거는 코아센텍의 오로라 블루, 화로대 던지면 무지개 빛깔 나는 거 아시죠? 다섯 개 들어있는 거, 백칠십 그램 다섯 개 들어있는 겁니다. 그거 한 팩. 그 다음에 요거는 오징어 테크팩 만드는 캠핑랩에서 나온 밥 데워, 햇반을 가장 빨리 데우는 뭐 그런 도구라고 말씀드렸죠. 그거 하나. 이렇게 베스트 댓글 한 분 추첨해서 이렇게 다 드리겠습니다. 자, 뭐 러시아발 전쟁에 세계적인 불황에 국내 정치도 조금 혼란스럽고 증시도 안 좋고 환율도 오르고 막 좀 뒤숭숭한 연말이거든요. 그래도 어떡하겠습니까? 버텨야지 않겠습니까? 자, 캠핑 하시는 분들은 즐캠 안캠 하시고요. 여러분 모두 즐거운 크리스마스 그리고 행복한 연말 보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